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숙소에서 다 패킹해서 나왔고요. 오늘도 아르헨티나까지 한번 달려봅시다. 환자 이송이다, 환자 이송. 히치하이킹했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어. 네? 지금 차에 탔고요. 이 차가 우수아이아까지 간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고민이 되네. 마지막 우수아이 딱은 자전거 타고 싶기도 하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다리가 좀 많이 아파가지고. 여기 운전하는 사람은 찰리고요.
Vos decís que se va a ahí la vende.
마르셀로 그리고 존. 정말 빠르다. 진짜 차는 진짜 빠르다. 벌써 국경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이제 칠레에서 아르헨티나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우수아이아를 같이 가기로 그냥 결정을 했습니다.
Capaz que el huevo me hizo mal, boludo. No. ¿Cuándo? ¿Hoy?
여기가 이쁜 장소라고 한번 보래요. 와, 바람, 와, 미쳤다. 진짜 이쁘다. 바람이 엄청 세요. 저 보이죠? 물살 움직이는 거. 아, 또 이렇게 좋은 인연을 만난다. 역시. 자, 이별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다음에 만나기로 했고 여기서 저희는 빠빠이 할 거예요. Thank you very much. Muchas gracias.
Por favor, éxito.
Yeah. Yeah.
Text me with have a dinner with you, please. Text me.
Yeah, okay, maybe tomorrow. Yeah. Thank you, everything. 우수아이아, fin del mundo. 도착했습니다. 세상 끝에 마을, 우수아이아. 소름 돋네. 자전거만으로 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멕시코에서 여기까지 많은 추억, 많은 경험, 많은 인연들을 만났네요. Let's go. Vamos. 좋아요. <laughs> 파이팅! 시장통까지 와서 여러분 이렇게 조용히 조용히 해주시고 멀다 보니까 이런 경찰차를 만나보고 참 이상한 포인트도 있네요.
아, 너무 신나요. 근데 타고 다니면 진짜 아무것도 안 돼요. 진짜로. 너무 좋아요, 진짜. 와. 어? 오랜만에 하니까 또 재밌는 것 같아요. 거리가. 전문 용어로 뚝배기라고 하죠. <laughs> 네, mucho gusto. Hasta luego. Sí. 그럼요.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멕시코 몬테레이 to 아르헨티나의 우수아이아까지 자전거, 히치하이킹, 버스 여행이었고요. 이렇게 해서 긴 여행이 또 끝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행에서 행복했습니다. 이상 대상편차 마을에서 바모스광의 동남미 종단 자전거 여행이었습니다.